순이익의 성장에 비례해서 배당금의 성장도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감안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앞으로 굉장히 빠른 배당금의 성장이 예상되지만 현재 주가 대비 배당 수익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앞으로 높은 배당 성장률을 굉장히 오랜 기간 유지해야 지금 이미 높은 배당 수익을 주면서 아주 낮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이런 고배당 저성장주들보다 과연 이게 투자 매력도가 더 있을지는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음. 그럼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직장인들이 배당으로 뭐 100만 원이라도 이렇게 현금 흐름을 창출하려면 어떤 전략을 갖고 가야 될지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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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은 아까 설명했던 대로 꾸준히 이제 좋은, 가장 나에게 중장기적으로 가장 많은 배당 수익을 가져다 주는 배당 성장주를 이제 꾸준히 투자하는 게 가장 기본 전략인데요.
네. 음,
예를 들면은 아까 이제 월 100만 원을 말씀하셨는데 뭐 세전으로 치면은 연간 1,200만 원이잖아요. 연간 1,200만 원 정도니까 만약에 내가 연평균 5%의 배당 수익을 주는 배당주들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대략 한 이제 2억 5천만 원 정도를 여기에 투자를 하면은 연간 이제 1,250만 원의 세전 배당금이 나와서 이제 매월 한 100만 원 정도를 받는 그런 셈이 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것보다 더 높은 배당 수익을 주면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분석해서 찾았다라고 하면은 이 금액을 훨씬 줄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제가 계속 현대차 우선주를 얘기하는데 현대차 우선주의 현재 주가 대비 2024년 기준 연간 배당 수익이 8.7% 정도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은 현대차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억 5천만 원 정도, 아까 5% 정도의 배당 성장주들에 투자했을 때보다 1억 5천만 원 정도 투자하면은 세전 1,200만 원 정도가 나와서 매월 100만 원 정도의 이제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월 100만 원 정도의 배당 수익을 내가 받고 싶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한 진짜 1억 5천만 원 정도의 시드머니를 갖고 대략 한 이제 8% 후반대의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면은 월 100만 원의 배당 수익을 만들 수 있고, 그게 아니고 뭐 5%다 그러면 한 2억 5천만 원, 그리고 뭐 4%다 하면은 3억 정도가 되겠네요.
어.
네.
아, 그럼 만약에 내가 현금으로 1억 5천이 있다.
네.
이러면 은행에 두는 것보다는 그냥 몰빵으로 투자를 해도, 만.
그것도 이제 투자자의 선택이겠지만 만약에 자기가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자기가 잘 아는 좋은 그런 배당 성장주가 있다라고 하면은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이득이죠.
음. 네. 100만 원에도 꽤 많은 시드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물론 사람마다 많다 적다는 다를 수 있겠지만 이게 1억 5천 정도를 넣어야지 100만 원.
네. 네. 네.
거잖아요.
네.
그럼 노후 자금으로 쓰려면 훨씬 더 많은 시드가 있어야겠네요.
그래서 더 많은 시드가 있어야 되죠. 당장 내가 많은 배당금을 받으려고 하면은 뭐 당연히 많은 시드가 있어야 되는 건 맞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일수록 이제 빨리 좋은 배당 성장주에 꾸준히 투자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쵸. 음.
아까 이제 제가 배당 시뮬레이션에서 보여드렸지만 이제 당장 뭐 2억의 돈이 없는 사회 초년생이라고 하면은 이제 매년 매월 100만 원씩, 연간 1200만 원씩 좋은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15년, 20년 후에는 충분히 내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음. 네. 아, 복리가 되니까.
네네. 꾸준히 투자하면서 배당금 재투자, 또 주당 배당금의 증액, 더블 복리 효과가 발생을 하고, 또 내가 꾸준히 주식수를 늘려가기 때문에 또 이제 이 세 방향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시드머니와 배당금이 증액이 되기 때문에 매월 100만 원씩 좋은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15년, 20년 후에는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음. 아. 충분히. 어.
근데 이건 확언은 할 수 없죠.
그쵸.
네, 왜냐하면은 정말 내가 예상한 대로 이 배당 성장주가 꾸준히 성장을 할지도 의문이고 중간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을 할지는 모르잖아요. 하지만 이론적으로 이런 주식이 이 정도로 성장을 하고 매월 100만 원씩 투자하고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때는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된다. 하지만 만약에 뭐 내가 예상한 것보다 배당 이 성장률이 좀 더 낮아진다 라고 하면은 좀 더 늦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대신에 만약에 중간에 예상치 못하게 훨씬 더 주가가 뭐 급등을 하는 사례가 오거나 아니면 내가 예상한 것보다 배당 성장률이 훨씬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훨씬 더 빠르게 내가 충분히 이제 뭐 경제적 자유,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발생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현금 흐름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음.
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배당금을 많이 받게 된 것도 꾸준히 좋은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려고 노력했던 것도 있지만 이제 뭐 중간중간 운이 좋아서 투자하던 이제 배당 성장주들의 주가가 크게 급등했던 그런 경우들이 발생해서이기도 하거든요.
네. 같이 오르면서. 이런 엑셀 같은 거는 뭐 우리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만들 수도 있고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이제 엑셀 기능들을 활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만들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툴을 만약에 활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 책에 QR코드를 통해서 제가 이제 여기 책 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한 이 툴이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오, 무료로 볼 수 있는 거죠?
이걸 이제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복사를 하시면은 이제 마음대로 편집을 하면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활용하면 조금 더 포트폴리오를 짜기에 유용할 것 같네요.
네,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그럼 어쨌든 연간 뭐, 저 아까 전에 1억 5천.
네. 네.
세금도 되게 많이 내야 되잖아요. 15.4% 아니에요?
네, 2천만 원까지는 15.4%고요.
음.
원천징수가 아예 되고요.
그리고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거는 다른 소득하고 합산을 해가지고 이제 종합소득세율이 부과되죠.
음. 그럼 혹시 세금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ISA를 활용하는 거.
음, 네.
ISA가 이제 배당 소득에 대해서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고, 네, 그리고 200만 원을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분리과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합산이 안 되거든요.
비과세. 음,
그래서 이제 ISA, 그리고 뭐 소득이 꾸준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뭐 IRP라든지, 네, 그리고 이제 연금저축 펀드, 네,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략 계산해 보면은 내가 그 IRP랑 연금저축 펀드에 넣은 금액의 대략 한 20% 전후 정도 되는 금액을 기본적으로 세액공제를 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도 활용을 한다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쵸, 그쵸.
그리고 만약에 뭐 부부라고 하면은 또 이제 뭐 증여를 통해서 배당금을 나누면은 네, 종합소득세가 부과되는 금액을 그만큼 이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도 같이 네, 감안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이제 작가님이 생각하시기에 앞으로 뭐 어떤 산업 또는 어떤 섹터 쪽의 배당 성향이 좀 좋아질 거라고 예측을 하세요?
네. 일단 이제 배당금이 성장할까 이거잖아요.
네.
네. 당연히 뭐 미국 빅테크, 네, 뭐 빅테크나 이제 반도체 기업들이 이 배당금의 성장이 앞으로 가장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은 가장 지금 이제 순이익의 성장이 가장 빠른 산업이고 기업들이기 때문에 가장 이 배당금의 성장, 순이익의 성장에 비례해서 배당금의 성장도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감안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앞으로 굉장히 빠른 배당금의 성장이 예상되지만 현재 주가 대비 배당 수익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앞으로 높은 배당 성장률을 굉장히 오랜 기간 유지해야 지금 이미 높은 배당 수익을 주면서 아주 낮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이런 고배당 저성장주들보다 과연 이게 투자 매력도가 더 있을지는 비교를 해봐야 돼요.
네. 음. 그럼 혹시 지금부터 이렇게 딱 모아가면 좋을 배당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게 산업도 그렇고 산업 환경도 그렇고 기업 실적도 그렇고 주가 변동도 그렇고 굉장히 빨리 바뀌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에는 뭐 이 주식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건 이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당장 내일이라도 바뀔 수 있다는 점은 네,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뭐 모아갔으면 좋겠다, 뭘 추천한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현대차 우선주에 이제 가장 많은 비중을 투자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그 외에는 미국 기업으로는 화이자, 그리고 게스.
헉, 게스도 배당을 많이 주나요?
게스가 지금 주가 대비 배당 수익률이 대략 12.4% 정도 되는데, 패션 산업에 속한 패션 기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연평균 성장률을 안정적으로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오, 네. 네.
그래서 게스는 아주 큰 비중은 아니고, 그냥 비중으로 치자면은 거의 이제 현대차 우선주에 가장 많은 비중을 투자하고 있어서 그냥 하나의 기업을 꼽자면은 이제 저는 이제 현대차 우선주를 계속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2023년 초반부터 계속해서 이제 모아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배당주를 모아가는 과정에서 뭔가 배당 성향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다 이러면은 딱 깔끔하게 매도하시는 거예요.
네, 비교를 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제가 현대차 우선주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가 현재 주가 대비 이제 이익 수익률이 37.5%고 배당 수익률이 8.7%예요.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내가 이제 여기에 1억 원을 투자하면 현대차는 3,150만 원의 순이익을 내서 870만 원 정도를 나한테 배당금으로 지급을 해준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수치는 다른 어떤 주식들하고 비교를 해도 굉장히 높은 수치고요.
음, 네.
그래서 매년 현대차가 순이익이 이제 매년 5%씩만 성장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10년, 20년 후까지의 배당 수익을 계산해 봤을 때 다른 배당 성장주들보다 가장 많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현대차가 이제 2025년부터 2027년까지는 혹시나 이제 실적이 나빠져도 최저 배당금으로 이제 10,000원을 지급을 하겠다고 했어요. 10,000원이라는 최저 배당금은 현재 주가 대비 7.3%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지금 최근에 있는 관세 이슈라든지 그런 요인들 때문에 실적이 1, 2년 나빠지다고 하더라도 워낙 기존의 이익 수익률이 좋고 그리고 이제 최저 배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안전마진으로 7.3%는 2027년까지 가져갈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가장 안정적으로 가장 많은 배당 수익을 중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현대차가 내가 예상한 거하고는 다르게 성장을 전혀 못할 것 같다라는 예상으로 내가 바뀌었다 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나쁘지 않지만 성장이 정체를 하면서 이제 20년까지를 봤을 때는 20년 후도 여전히 7.27%에 누적이 145%로 다른 배당 성장주들에 비해서 굉장히 수치가 나빠지거든요.
네.
당연히 이제 이러면은 내가 지금 이익 상태건 손실 상태건 상관없이 현대차 우선주를 매도하고, 그 다음으로 내가 투자 매력도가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 기업, 가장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비중을 이동을 해주는 거죠.
어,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현대차 우선주 주가가 여기서 갑자기 3배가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3배가 상승을 해서 대략 40만 원이 됐다 라고 하면은 40만 원이 되면서 내 시드머니는 3배가 커졌어요.
네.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예상하는 현대차의 실적이랑 배당금이랑 성장률은 그대로다 라고 하면은 당장 배당 수익률이 3%로 떨어져요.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10년, 20년 후에 배당 수익률도 굉장히 크게 떨어져서 다른 배당 성장주들보다 매력도가 훨씬 떨어져요. 이 경우도 현대차 우선주를 제외한 나머지 배당 성장주들 중에서 가장 내가 투자 매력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배당 성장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주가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예, 주가가 올랐음에도 실적이랑 배당금이랑 성장률이 현재 수준하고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이동을 하는 거고, 근데 주가가 만약에 3배가 됐는데 만약에 얘네들이 예상되는 실적이랑 배당금도 3배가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수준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비중을 그대로 유지를 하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아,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동이 되느냐, 그리고 이 실적과 배당금이나 앞으로 성장률은 어떻게 예상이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배당 성장주가 가장 투자 매력도가 높은지를 판단을 해서 가장 투자 매력도가 높은 배당 성장주들로 계속해서 이제 rebalancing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배당주 하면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듯 네이버에서 가장 배당 높은 거 그냥 그렇게 투자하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복리로 자산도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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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